아빠 똥꼬자.
네?
아빠 똥꼬자. 아빠 똥꼬자. 아빠 똥꼬자.
아야, 지우야.
아니, 빗방울이 군데군데 떠. 아직도?
와우. 와, 앞이 안 보일 정도로 많이 오네.
저기 오고 있어. 와, 지우야, 꽃이다. 꽃. 꽃 만져봐. 아, 예쁘다.
와.
애기들 안아줘.
멀미 괜찮아진다 그래.
브이로그 찍고 있어. 처음 보는데? 아, 아까 주차장에 여기서 걸어오면은.
다 같이 단체 있었을 때 좋았는데.
안 돼요.
인경주 브이로그.
아.
이제.
안녕.
안녕. 한 명, 아, 이한이 빼고. 얘들아, 우리 저기 언니 오빠들 있는데 가볼까? 가보자. 자, 시작! 가보자. 나경이도 같이 잘 찾는다, 그치? 근데 이제 신발.
아, 진짜 어문 데 있네.
어문데?
어문 곳에 있네.
아, 구석에.
음.
<laughs> 그래.
아, 그래?
구석에.
아니, 또랑도 있고.
내가 자기를 위해서 한쪽에 짐 넣지 말고.
무슨 일이시죠?
타워도 되는 거네, 맞지?
응.
이 방방 아니야?
맞아. 타봐. 오빠 타봐요. <laughs> 야, 왜 맨발인데?
야, 여기 왼발 다녀야 돼. 수영장 어디야?
수영장 안에.
야, 나와, 빨리. 빨리 나와.
근데 수영장.
여보, 지우는?
어?
지우.
자고 있어.
안녕. 오.
아니, 이 똑같은 한 공간이 저 반대쪽에도 있는 거예요?
예약하고 오셨어요?
아, 저희 예약했는데요.
예약자 성함이 뭐 어떻게 되시죠?
박선희요.
아직 3시가 아니라서 입실이 불가능하신데 어떻게 들어오셨어요?
박선희요. 박선희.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금방 치워드릴게요.
엄마가
맞아, 여기서 하면 돼.
뭐 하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우리 다른 애 들어서 하려고.
미끄럼틀 타는
해도 돼요?
얘들아, 얘들아, 미끄럼틀 많이 해. 언니, 같이
있겠다.
다리 넣어봐.
여기 저기 난 아무도
거기 거 들고 온 거.
두개 있는데 어떡해요?
옆에 거 들고 온 거예요.
엄마 잠깐만 있어봐.
얘들아, 벌레 밖으로 던져.
내가 해줘. 던져.
벌레 밖으로 던져.
이거 봐봐. 여기 여기. 얘들아, 이거 봐봐.
이제 반대로 갈까? 야, 너네 이렇게만 놀아도 재밌지? 어?
귀여워.
아니 스타벅스를 내가 어떻게 가져와? 그거 차도 없는데.
아, 맞다.
어.
왜?
여기 냅둬, 야 냅둬. 챙기지 마. 지금 한 3시간 간격으로 패션쇼.
오빠 왜 화났어요?
내 옷을 안 가져왔어.
오빠 안 들고 왔다.
나시는 챙기고 오빠 나시 안 챙겼어.
내가 나 업무를 다시 챙기라 하니까 안에 메일라스 다시 챙겼어. 와, 이제
너무 짠.
화나.
아,
사고는 지금 여기가 났어요.
사고 났어요.
파편이 없는데?
신랑 이영 바빠요.
그래서 정상이 없어.
진짜 귀엽다.
한 명은 애 가야지.
진짜야?
진짜?
잘랐어.
아니 사서 잘랐다고?
일부러 저런 면을 사가지고.
근데 중요한 거는 소재는 이거 하나밖에 없어. 딱 한 개라.
그렇지.
그리고 너 입었던 그런 거 있잖아. 아저씨들 입는 그런 색깔.
아저씨.
아, 업무롭고 두 개 했잖아. 그걸 앞에 얘기한 거야.
아니 자기 내만 끊어.
촬영 중. 촬영 중. 귀여워.
자, 화해하자, 화해하자. 화해하자.
야, 화해는 무슨
민우 좀 괜찮아. 야, 잘못 먹나 봐.
배가 고프니까.
까꾸. 괴물이 나타났어요? 알겠어요. 네.
안 보여.
Let's go! 끝났고.
근데 그게 이제 2년 3년, 3년까지 된다고 들었어.
맛있어?
2년이 무급이래. 근데 공무원도 그까지 되는지 모르겠다.
야, 파랑 이런 거 아무것도 없나?
오이고추 있네, 오이고추.
대파 이런 거 없나?
모르겠는데.
뜨거워라, 야.
양념한 거야?
매운 거 아니다.
지영아, 돼지갈비 소스 발랐다.
아, 엄마 한 번만 먹어볼게.
저리가 하자. 파리 저리가 맛있는 냄새 나서 그런가 보다.
안 좋아할 수 없는 맛이다.
고기는? 돼지갈비 소스 고기.
잠깐만.
호야, 고기 줄까?
다 모였나? 아승아 여기 닦아. 옷에 닦지 말고.
힘들거든.
준비 시작.
야, 요즘에 왜 흔들어야
힘들거든.
맞아, 밑에다가 해야 되잖아.
알아.
뭐?
밑에서 짜는 계속 쳐야 돼.
오야 오야 오야. 침이 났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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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미안해.
이야니.
왜 부대찌개? 니 덕에 지금 부대찌개 18인분 샀어. 니가 다 먹어 치워야 돼 그거.
뭐야 술?
아니 부대찌개 좋아하는 사람이 가져가.
소맥이야? 소맥이야?
왜 화가 났어?
아, 화 안 났는데요.
아니 부대찌개 나오면 들고 가야겠다.
어디 아빠 혼났거든.
돈을 걸어가지고.
더워 더워.
나도 이거 있다.
여기 여기.
이거 튕겨서 넣기도 막 인정해주자. 이거 다 날라가요.
안에 들어가서 놀 건 놀고.
네.
자, 박지성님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지영님, 자, 자리에 다 앉아주세요. 애들은 뭐 내려놨고, 네, 일단 자리에 다 앉아주세요. 네, 애들 나중에 보물찾기 할 때.
자, 애들은 가라, 애들은 가라.
자, 가, 가, 가. 자, 일단 성인분들은 다 앉아주세요. 네, 다 앉아주세요. 새친계 모임에 총무 맡고 있는 정영구입니다. 네, 일단 게임을 한 10개 넘게 일단 준비를 했는데요. 일단 시간상 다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최선을 다해서 많이 해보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네. 여자 소리
하나, 둘, 셋!
나와서 먹어도 되고. 아, 예, 좋습니다. 자, 복수해야죠. 자, 남자팀 금방. 자, 갑니다. 드시면 됩니다.
오! 놓쳤어. 인정입니다. 와, 잘했다. 잘했다. 네, 거기 여자팀에서 다 드시면 됩니다. 네.
대박. 아니.
일단 지는 팀은
임산부는 배가 고파. 임산부.
네, 그렇게 할게요.
빙고 빙고.
빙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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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기.
상관없어요.
얘들아 빙고 만들기.
자, 그러면
놀러 오셨어요?
아, 너무 신나요.
아니. 막으면 돼, 막으면 돼.
아니야, 이 팀 누가
알아 이게.
아, 야.
야, 이거.
야, 겐세. 야, 겐세.
개새야, 개새끼야. 나 개새끼로 울어가지고.
뭐 개새끼야. 아니, 어차피 못 찍었어.
야, 겐세 하지 마.
야, 이거 개빡쳤어, 맞지?
나 개새끼라는 줄 알아.
야, 남자 이렇게 남자 이렇게 하면 돼.
먹덧이에요?
맛있어요.
많이 먹어요.
써니가 여자팀 줄 거고요. 제가 남자팀 줄 겁니다.
네.
근데 첫 번째 주자는 젓가락이 한 개씩밖에 못 들어갑니다. 두 개는 못 들어가요.
네.
무조건 한 개씩.
지금 너무 다들 못해가지고 시간 3분으로 변경하겠습니다. 시간 3분으로 변경합니다. 자, 40초 남았습니다. 자, 20초 남았습니다. 자, 10초 남았습니다. 5초 남았습니다.
웃긴 게 동원이 오빠랑 로경이 오빠랑 아니 과자가 여기까지 들어갔는데 여기까지 들어갔는데 게임에 집중해서 자꾸 니네가 딴 데 보니까 그렇지.
여섯, 일곱.
은찬이 들어가라 해. 왜? 뭐가 문제인가요? 엄마랑 들어가고 싶다고 하던데요.
게임 바로 이어서 하겠습니다.
그건 안 됩니다.
이번 게임은
네, 그것은
그림 줄줄이 그리기거든요. 일단 각 팀의 마지막 주자가 중요한데 마지막 주자는 뒤로 돌아 계시고요. 나머지 주자는 제가 제시를 주면 5초씩 패스하면서 그리는 겁니다. 네. 제가 만약에 축구라고 제시를 주면 스케치북을 들고 3초씩 패스하면서 그리는 거예요. 그러면 시작!
모르면 패스야.
5, 4, 3, 2, 1, 땡, 패스! 5, 4, 3, 2, 1, 패스!
결국 모르면 됐어. 안 몰라? 응, 모르겠어.
5, 4, 3, 2, 1, 패스! 5, 4, 3, 2, 1, 패스! 패스, 패스! 5, 4, 3, 2, 1, 패스! 패스, 패스! 5, 4, 3, 2, 1, 패스! 5, 4, 3, 2.
뭐가? 그림이다.
그림이 다 그렸지.
자, 정답 먼저 외쳐주세요.
후룸라이드.
형, 어떻게 하는 거야?
그림 보자, 그림 보자. 그림 보자.
아, 솔직히 뭔지를 모르는 것 같아. 아니 어려워요 근데 이거.
올림픽.
예?
아, 이거 어려워.
이거 좀 어려웠어.
두 글자, 두 글자, 두 글자, 두 글자.
저게 더 나은데? 저게 더 알겠는데?
잘 그렸다.
저게 더 알겠는데?
힌트 줘도 돼요? 잘 그렸지?
안 돼, 안 돼.
잘했다.
우기가 아니 우기가.
윤성빈.
아니 그러니까.
안 떠올라. 그거 알겠는데 그게 안 떠올라.
나는 그걸 몰라서 이상하게 그렸어.
그냥 뭐 육상?
이름이 어려워, 이름이.
두 글자.
다음으로 패스.
패스 패스. 너무 어려웠어.
너무 어려워.
다시.
루지!
근데 남자들 그림 실력
야, 그림 잘 그렸는데.
구태영.
와, 아까 누가 투명했어.
구태영.
엄마, 아빠
여보, 여보.
왜?
쥐야 쥐야.
할수 못했대. 어? 네. 불편해가지고. 아.
우와.
이모밤인데? 나머지가 6등 남았어요.
이거 안 보이네.
나머지 6등. 그럼 끝이에요.
누가 사는데?
아니, 안. 이제 그만하자.
요즘 둘째 삼촌 주머니에 있다.
뭐지, 아빠도 돈을 알고 숨긴 게 아니라.
아니, 어디 숨겼어요?
여기 안에.
아, 지금 찾으면 돼요?
다 찾았어.
한 개 남았어요.
벌써?
아이고. 다시 한번. <laughs> 귀여워.
네.
비에 젖어서? 어제 비 안 왔는데?
삼촌, 이모.
응?
엄마가 우리 빨리 하면 우리 말 잘 들으면 텐데.
응. 그러니까. 어때요?
좋아요.
아니.
삼촌 힌트 줄까요?
김라희 씨 오늘 어땠어요?
네?
어땠어요?
두 개 보지 마세요. 한 개만 더 드시면 돼요.
Last one.
맞아요.
오늘 출근하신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네?
오늘 출근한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응.
출근 안 하세요?
응, 해야 되는데요.
네. 괜찮으세요?
응.
사장님한테 말씀드렸어요? 저울이야, 저울.
이거 창문이야.
우와, 찰칵, 찰칵.
안 돼.
알아서 비켜가고 좀 대화가 되는 것 같은데.
좀 둘이 뭐라 뭐라 해요.
안 될 거야 이제.
둘이 뭐라 뭐라 해요. 사장님 오늘 어디 가십니까?
오늘 집에 가야죠. 이제.
아이고 땀을 이리 흘립니까?
아, 덥습니다.
아유 덥다 더워. 아이고 수고하십니다.
2번 누구야 2번?
자, 3점 주세요. 박수! 하나 박수! 하나 축하해!
3등, 3. 4.
들어있어요.
얼마예요?
5,000원.
5,000원이에요? 개구리가 이렇게 많아?
그냥 잘하네.
수영 잘하네.
경유하지 않는 경로입니다.